소리를 살짝 끄겠습니다.
옛 친구와의 재회군.
옛 친구와의 재회.
벤티는 술을 마시러 참여하는 걸까요? 축제여서 일거리가 들어와서일까요?
음... 그냥 술이라서? 부연 피브이 지난번에 봤는데 부연 피브이랑 부연 프리뷰 봤거든요. 근데 오늘 링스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링스 보면서 광추도 한 번 더 보고 그렇게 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부연 거 다 보고 광추가 새로 나왔어요. 근데 이거는 그냥 대충 어제는 넘어갔으니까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그 부현 광추가 진짜 사기다라고 얘기가 진짜 많았거든. 어제 잠깐 봤지만 보면 장착한 캐릭터의 에이치피 최대치가 이십사 퍼센트 증가하며 에너지 효율이 십이 퍼센트 증가한다. 게다가 장착한 캐릭터의 에이치피가 감소하면 모든 아군에게 가는 피해가 구 퍼센트가 증가한다. 거기다가 지속시간 이 턴이며 웨이브가 살아, 시작될 때 모든 아군의 에이치피가 각자 손실한 에이치피의 팔십 퍼센트만큼 회복, 회복한다. 모든 아군이. 아니, 보존이라며. 이게 뭐야? 아니, 나찰이, 나찰이랑 같이 안 쓰겠는데? 부연이랑? 절대? 그죠? 힐러가 필요 없는 게 돼버리는 거잖아. 탱도 하고 버프도 주고 힐도 하고 진짜 말도 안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보존인 척하는 풍요인 거지. 자, 육성 재료 이미 나왔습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 미리미리 캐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열심히 의뢰를 <laughs> 저는 열심히 의뢰를 돌리고 있습니다. 예. 직접 그 캐러 다니기가 너무 힘들어서요. 예. 그래서 저는 열심히 의뢰로 <laughs> 열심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저는 의뢰로 돌려요. 그리고 이제 워프 해가지고 나올 거다라고 돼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사성 광추들이 몇 개 나오는데 이제 굴절된 시선 해가지고 사성짜리 나찰 풍요 광추, 그리고 푸른 하늘 나래.
그런 원신으로 하면 종려인가요? 코콩이인가요? 아니면 불의 신 베넷?
아, 부현이가 음 원신으로 따지면 데이아 아닐까? 맞고 힐하고 맞고 힐하고 <laughs> 대신 맞아주고?
데이아가 더 맞을 것 같은데? 갑자기 별로라고? 아니야. 근데 이게 우린, 우리 원신 세계에서는 좀 별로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 호, 여기 여기에서는 좋을 수밖에 없는 게 무조건 맞아야 되잖아. 내 턴이 아닐 때는 상대방한테 무조건 맞게 돼 있어. 이건 불가항력이잖아요? 내가 피하고 싶다고 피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턴제에서는 이런 캐릭터가 사기야. 어, 무조건 맞아야 하는 게임에서는 이런 게 진짜 사기거든. 무빙이 안 되잖아. 어쩔 수가 없어. 자, 그리고 또 다른 거. 푸른 하늘 아래 보면 파멸 사성. 이거 제가 현재 블레이드랑 그, 그, 그 누구지? 음머리가 원래 이거 쓰다가 지금은 음머리 전무로 바꿔줬긴 했지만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서 요거를 쓰고 있고요. 그리고, 그리고 세 번째 이렇게 우주시장 동향. 얘가 누군가 했었었잖아. 원래 우리가 이 언니는 도대체 누구지? 이랬었는데 이 언니가 결국 누구라고 얼마 전에 나왔었죠. 토파즈. 음. 카페에 이제 새로운 신캐 나온다고 해서 토파즈랑 경류랑 나왔었죠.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이 카페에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토파즈 사성 무기 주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그 얘기도 있어. 이 보존 사성이다 보니까 방어력 증가 때문에 어 이거 이 무기 있으면 뭐 내가 딱히 게파드의 전용 무기가 없으면 어 요거 써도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근데 게파드 말고 따로 방어력을 신경 쓰는 애가 있을지 모르겠네. 보존 중에. 음. 불척자. 나는 불척자 와일드파이어 쓰거든. <laughs> 그거 좋아. 그 시뮬 할 때 그 피 채워주는 거 개이득임. 나 와일드파이어 쓰거든. 보존이 다 방업이래요? 모든 애들이 다? 현재는 그래. 음. 근데 부연이는 왜 이래? 부연이는 에이치피던데? <laughs> 캐릭터의 에이치피가 감소 아닌가? 이것도 방어력으로 일환으로 봐야 되나? 그냥 지금까지는 그렇다는 거잖아. 쉴드를 따로 안 주니까. 근데 이게 새로운 메타를 만들어낼 것 같기는 해. 원래 지금 전까지는 원래 게파드 브로니아 메타였어. 제일 처음에 우리 시작할 때는. 이, 기아, 기억하죠 여러분? 게파드랑 브로니아가 없으면 이게 뭐, 뭐 원, 뭐 제대로 하고 지내는 거냐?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그러다가 나차리가 나오고 나서 갑자기 힐러 메타로 갔었어.
와, 나찰 하나 있으니까 어? 클라라 나찰 좀비 메타 어 그렇게 인권 나오면서 나찰이 쪽으로 가다가 지금 부연이가 나올 때쯤 되니까 이제 좀 메타가 어 자동 힐 개념의 메타로 가다가 지금 또 부연 나올 때쯤 되니까 또 메타가 바뀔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도 들거든. 신기하다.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해서 광추 때문에 보면 심상치 않아. 그리고 게다가 요즘은 왜 그러신 분들도 있잖아. 와, 아니 탱커 하나에 힐러 넣고 버퍼를 한 명밖에 못 넣는다고? 이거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 그 무슨 말이냐면 음월이나 블레이드나 이런 애들 같이 한방딜 빡 나와야 되는 애들 있잖아.
마찰 없는 블레이디 팟 떡상 각이다.
그런 애들한테는 버, 이거 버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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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한꺼번에 그거를 그 뭐라 해야지? 메인 딜러한테 부악 하고 버프 준 다음에 한 번에 빡 하고 터트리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문제가 이게 이 네 명의 파티에는 탱커랑 힐러가 꼭 있어야 되고 뭐 그런 거에 대한 그 포지션? 그런 것들이 조금 갖춰져 있다 그래야 되나? 탱커 있고 힐러 있고 서포 버퍼 있고 그리고 메인 딜러 있고 이렇게 네 명 이렇게 있어야 되는 그런 거였는데, 부연 같은 경우는 탱도 되고 힐도 줘? 어라? 그러면 잠깐만, 자리가 한 자리밖에 차지를 안 한다고? 힐이 막 어느 정도 이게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손실된 팔십 퍼센트에 회복한다는 이게 과연 좋을지 안 좋을지 모르겠지만 꼭 힐러랑 써야 될지 안 써야 될지는 아직까진 모르겠지만 나 봤을 때 써봤을 때 만약에 이게 어? 부연 하나로 탱힐이 다 되고 그게 다 된다고? 라고 하면 대갑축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대갑축이 되는 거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꽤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다 보니까 어, 부연이 나왔을 때 어떨지에 대해서는 부연 나와서 좀 실험해보고 이것저것 만져보고 뭐 얘기도 해보고 그래야 되겠지만, 그래도 일단 어, 일단 특히 그 누구지? 음, 부연이, 부연이 과연 뭐 얼마나 힐을 줄까 싶기는 해. 뭐 왜냐면 웨이브가 시작될 때마다잖아. 근데 웨이브라는 게 여기서 말하는 웨이브가 턴이 아니잖아. 턴이 아니고 웨이브잖아. 그러면 처음 시작할 때 아예 새로운 몹이 나올 때란 말이야. 그래서 이 힐에 대한 거가 별로라서 아마 힐러를 한 명 챙겨가야 되겠다 이런 얘기도 하는 분들도 많거든. 근데 모르겠어. 내가 부연이의 그 스킬을 봤을 때, 우리 부연이 스킬 봤었잖아. 뭐야 뭐야.
부연이 스킬 봤었잖아. 근데 이 스킬을 봤을 때 이거 봐. 필살기를 발동 시 다른 아군의 에이치피를 회복한다. 이게 이제 행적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스킬이 아니구나 이거는. 행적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게 있는 게 나는 이게 진짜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거든. 그치, 본인의 힐이 안 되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일단은 나와봐야지 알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얘를 벌써 잡고 있는 사람들도 있을 거야. 괴수의 못. 다들 잡고 있나요? 괴수의 못? 벌써 다 잡았어? 난 아직 못 잡았어. <laughs> 나 얼마 전에 나왔잖아. 음어리 광추가. 나 아직까지 못 잡고 있어. 이제 오늘부터 열심히 또 잡아야지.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들도 미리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보겠습니다. 링스 나왔어요. 링스. 양자속성 사성 힐러라고 하면서 링스가 나왔는데, 링스가 누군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살짝 소개시켜주면 링스의 오빠가 게파드고 링스의 언니가 서벌이에요. 그 삼남매의 막내 포지션이에요. 같은 그 벨로보그 출신 캐릭터가 나오거든요. 랜더 가문 출신 애들인데, 근데 문제가 여기서 이제 설원 탐험가 해가지고 뭐가 이렇게 나오잖아? 근데 이런 사성 캐릭터가 나와도 얘에 관련된 신규 캐릭인데 스토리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 점 일 때 나는 뭔가 좀 이런 쪽 스토리? 벨로보그 쪽 스토리가 조금 나오려나? 아니면 뭐 이벤트가 나오려나? 그래, 그런 게 없더라. 그래서 어라? <laughs> 왜 없지? <laughs> 나 오히려 아무리 그래도 신캐고 게파드 서벌 볼 수 있는 에라? 어라? 이랬긴 했거든. 사 점 일이라고 그랬어. 아, 미안 미안. 아무튼 일 점 사? 일 점 사야 삼이야? 일 점 사? 음. 아 얘들아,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어. 아무튼 그래서 예, 게파드랑 서벌의 언니 오빠를 둔 링스, 여기에 관련돼서 스토리는 여러분들이 직접 읽어보는 걸로 하고요. 자, 대기 모션. 야, 모닥불 만들어. 우와! 생선! 생선 구워 먹네. 갑자기 도심 한복판에서 생선을 구워 먹어버리네. 다음 보겠습니다.
뭐지? 생긴 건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 힐이 된다고? <laughs> 힐이 맞아? 정어리 통조림인가? 아무튼 그거랑 그리고 전체 힐 이거 너무 귀엽더라고. 알리야 예. <laughs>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너무 귀여워. 저 묵묵한 표정도 킬포인트인 것 같아. 뭔가 행동을 되게 귀엽게 하고 있는데 표정은 무표정인 게 저게 킬포인트 같아. 귀여워. 아무튼 이렇게 해서 프리뷰 소개 받고요. 프리뷰 볼게요. 자, 링스 해서 나왔고요. 양자 속성 풍요로 나왔고요. 랜도 가문은 모든 일을 단순하게 대하죠. 하고 싶으면 해라. 나쁘지 않은데? 나, 나도 랜도 가문 출신할까? <laughs> 자, 보겠습니다. 스토리. 랜도 가문의 막내딸이며 벨로가워그의 최고의 극지 탐험가로 나른해 보이지만 사실은 추진력이 매우 뛰어나다. 함부로 다가갈 수 없는 풍, 분위기를 풍기는 게 불필요한 사교를 피하기 위해서다 라고 적혀있고요. 눈보라는 벨로보그 이외의 모든 것을 묻었어요. 물론 구 세계 역사도 함께요. 하지만 설원에 가면 다시 그 이 구세계의 역사가 빛날 수 있어요. 그럼 가야죠. 가면 어떻게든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까요? 라고 하면서 써있고요. 링스는 아군의 에이치피 최대치를 증가시킨대요. 이게 좀 특이하더라. 그러니까 에이치피 자체를 늘려주는 거잖아. 바를 늘려주는 거야. 어, 그래서 블레이드랑 써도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지속 치유 제공. 저게 아마 그 나차리 사성 버전으로 해서 지속 치유라는 게 특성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고, 그리고 아군 디버프 효과 해제까지 있어요. 그래서 자성 캐릭터인데 디버프 효과에 지속 치유에다가 에이치피 증가? <gasps> 백로 어떡하냐? 백로는 그래도 부활시켜줘서 좀 논외인가?
일단 나타샤는 완전 실직이 맞기는 해요. 나타샤는 완전 실직이 맞고, 그리고 그 뒤에 써있는 이게 좀 충격적인데, 링스는 파멸 혹은 보존의 운명의 길을 걷는 지정된 특정 아군에게만 적에게 피격될 확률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까지는 그래 그래 맞아, 힐러 중에 뭐 나찰이 자성 보존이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도발을 걸어준다고? 근데 여기서 문제점이 있어. 아, 아까까지 에이치피 최대치 증가로 인해서 블레이드랑 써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갑자기 이거 보자마자 어? 어라? 우리 블레이드 죽어요? <laughs> 아니, 피격해서 맞으면, 그치, 맞으면 그, 그 뭐야, 카운트는 올라가서 좋기는 한데 문제는 그걸 링스가 잘 받쳐줄 수 있냐인 거지. 많이 맞으면 좋기는 해. 좋기는 하지만 블레이드가 죽을 수도 <laughs> 있다는 거지. 어, 돌연사가 될 수도 있긴 하다라는 게 문제긴 한데, 그래도 저는 그래도 피격될 확률 증가가 시키면 나름 보존으로 쓸 때? 예를 들어 링스, 부현, 은랑, 제레 했어. 그러면 원래 보통 맞는 애가 은랑이가 좀 많이 맞잖아. 그런 거를 이제 링스가 부현이를 맞게 한다던가, 그렇게 해가지고 힐을 뭐 다른 애들한테 줄 수 있는 그거를 좀 어떻게 해준다던가 이런 걸 할 수 있겠죠? 일단 회복량이 얼마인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나와서. 과연 링스의 회복량은 얼마나 될 것인가? 음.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행적 볼게요. 생존 반응을 보유한 목표가 피격되면 링스는 즉시 에너지를 회복한대요. 어? 애충이 있다고? 아니, 애충이 있어? 아니, 이게 자성이 맞아? 뭐지? 게다가 제어료 디버프 상태의 저항 확률을 증가시키며 특성으로 발동한 지속 회복 효과를 연장시킨다. 턴이 늘어나는 거겠죠? 만약에 이 지복, 지속 회복 효과를 연장시키면? 여기도 괴수의 못이 들어가네. 엄청난데? 자, 일반 공격 조금 안 보이니까 좀 크게 할게요.
일반 공격. <laughs> 잠깐만. 저 뭐야, 곡괭이야?
이거 카프카 공업파쇄 사용하면 카프카 딜뻥 가능하겠는데요.
곡괭이로 그냥 머리를 그냥 깡! 그쵸. 카프카 딜뻥도 가능하긴 하겠죠. 깡! 깡! 그리고 특성. 전투 스킬 혹은 필살기를 발동 시 아군은 일정 턴 동안 지속 치유 효과를 획득합니다. 아, 가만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지속 효과를 얻는 거야? 해당 목표는 턴 시작할 때마다 에이치피를 회복하며 해당 목표는 생존 반응을 보유하고 있으면 지속 치유 효과로 에이치피가 추가로 회복됩니다. 생존 반응이라는 게 아마 이 전투 스킬을 써서 걔한테 이제 특정으로 지정을 해놓고, 여기 보시면 보여요, 밑에? 이렇게 보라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거 보이지? 이게 이게 표시돼 있으면 저게 생존 반응인 것 같고, 저 생존 반응을 보유하고 있으면 치유 효과가 이제 추가적으로 회복이 된다는 것 같아요. 그쵸? 다음 비술 보겠습니다. 자, 비술을 쓰게 되면 초콜릿 에너지바라고 해서 비술 발동 후 다음 전투 시작 시 모든 아군에게 링스 특성과 동일한 치유 효과를 부여하며 해당 효과는 일정 턴 동안 진행, 지속됩니다. 그러니까 뭐냐? 이 아까 요거 요거 표시돼 있던 요거 있죠? 꽃 모양. 요거를 요거를 이제 모든 아군이 갖고 시작한다. 이러면 어떻게 되냐? 시뮬 돌 때 왜 그런 거 있잖아. 에이치피 팔십 퍼센트를 에이치피 팔십 퍼센트를 어, 손해보고 뭐 삼성 축복을 얻습니다. 이런 거 그냥 당장 고를 수 있죠. 어차피 더 고르면 뭐예요? 어차피 그 저놈의 초콜릿 에너지바를 쓰면 힐이 되는데, 지속 힐이. 그쵸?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전투 스킬 캠핑용 절임 통조림 해가지고 지정된 단일 아군에게 생존 반응을 부여하며 에이치피 최대치가 증가하고 해당 목표가 파멸 혹은 보존 운명의 길이면 피격될 확률을 대폭 증가시킨대요. 그래서 생존 반응은 일정 턴 동안에만 지속이 되며 해당 목표는 에이치피를 회복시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그 캐릭한테 통조림을 짠 하고 모으지만 일단 생존 반응 추가되지, 에이치피 최대치 증가하지, 만약에 파멸이나 보존이면 거기에 이제 확률, 피격 확률을 올려주지, 거기다가 에이치피 회복까지.
이 하나의 스킬에 지금 몇 가지가 들어가 있는지 보이죠, 여러분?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자, 필살기 보면 철원 구급 방침 해가지고 모든 아군의 디버프를 한 개 해제를 하며, 이게 진짜 중요해요. 디버프를 뭐다? 모든 아군의 디버프를 한 개 해제를 해준대요. 이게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어떤 분들은 그런 분들이 있어. 이게 나타샤는 힐을 주면 디버프가 아마 갖고 있는 디버프가 다 해제일 거야. 아닌가? 한 개인가? 나타샤는 그래도 그 다 아니야? 다 해제하는 걸 거야. 걔가 갖고 있는 디버프를. 근데 그 대신 뭐 예를 들어 여기는 이제 디버프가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근데 그, 그 중에 이제 하나. 한 가지. 예를 들어 내가 열상도 있고 감전도 있고 풍화도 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잖아, 디버프가. 그 중에 이제 한 가지를 없애준다는 거긴 하죠. 근데 문제는 모든 아군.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선택사항인 거지. 차라리 확정적으로 디버프를 없애주는 나타샤냐 한 명을, 아니면 모든 아군의 디버프를 하나씩 해제하는 링스냐. 근데 웃긴 거는 나차리도 한 명만 해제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 어떻게 작용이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어부현 에이치피 증가랑 링스 에이치피 증가 둘 다 붙은 블레이드. 심상치 않은데.
그쵸. 블레이드 상향 심상치 않, 않긴 합니다. 블레이드는 솔직히 말하면 더 고점이 있을 거라고 나는 생각은 하고 있었어. 왜냐면 블레이드가 보면 알겠지만 어, 블레이드가 조금 더 고점을 찍을 수도 있을 것 같은 캐릭터였긴 했거든. 그래서 아마 지금 모르겠네. 부연이랑 링스 있으면 또 어찌 되려나 싶기도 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링스 나오고 아마 나타샤가 아예 버려졌다라고 말하기에는 그 선호도의 차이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도발이나 이런 것들로 다 따져봤을 때 링스가 좋다라고 하는 분도 있겠지만 확정적으로 내 딜러를 죽이지 않는 거가 난 더 우선이다. 그렇, 그러면 나타샤를 써야겠다고. 나타샤 쓰는 분도 있긴 할 것 같아요. 저는. 아예 안 쓰거나 버려지거나 그렇진 않겠, 않을 것 같아요.
응, 확정적으로 다 지울 거면 나타샤가 나을 수도 있어. 예를 들어 막 디버프 개 많이 주는 애야. 예를 들어 감전이랑 뭐 풍화, 뭐 열상 이런 거 한꺼번에 다 주는 몹들이랑 싸워야 돼. 그런 어 그치, 빙결 이런 거. 그런 거 있으면 그치, 확실하게 없애는 게 낫지. 카프카 맞아. 예를 들어 카프카 매혹을 받았는데 매혹 말고 디버프가 내가 하나 더 있었어. 예를 들어 감전이 있었어. 근데 지워주려고 그랬는데 매혹 안 지워주고 매혹을 안 지워주고 감전을 지우면 어떡해? 그럴 수도 있어. 근데 그거는 이제 나와봐야 알겠지? 과연 링스가 그렇게 될 것인가에 대한 거는 나와서 링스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예요.
몰라요.
저의 그냥 추측일 뿐인 거니까 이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저는 이 용존 파티 못 버립니다. 백로 안 볶아.
그러니까 행동 불가류부터 지워주면 쓸만하겠죠?
응어리가 다 죽여줄 거야.
근데 그게 아니라 순서에 따라 없이 그냥 나 랜덤으로서 지워주는 거면 그거면 링스가 좀 애매할 수도 있어. 나타샤가 더 좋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을 수도 있다라는 거. 그거는 이제 캐릭터가 나와봐야 아는 거니까 링스 나올 때 한번 봅시다. 음. 봅시다. 음. 힐량을 직접 보고 캐릭터도 써보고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어차피 그냥 오 요런 것도 될 수 있겠다 저런 것도 될 수 있겠다라는 추측인 것 뿐인 거니까 프리뷰만 보고 나오는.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거 뭐 공지사항에 올라온 거는 따로 없어서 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거라고 하면 지금 차원 장신구 두 배 하고 있으니까 심율 좀 돌아라 정도? 얘들아 심율 좀 돌아. 곧 있으면 끝나 라고 하시면 됩니다. 공방 이미 했어요. 아, 아, 그, 그 이후 공방? 혹시 부현 이후 그 경류, 경류 나오는 공방 말하는 건가요? 그건 아직 멀었지. 내일 모레 부현 나오는데 아직은 멀었지. 다음 주는 아니고 다다음 주 시월 초지 않을까? 은우님 부현 광추 보존 운명의 길 캐릭터만 적용된다고 하네요. 그게 무슨 소리야? 어차피 원래 원래 광추가 보존 걔만 낄 수 있는 거 아니야? 뭐, 무슨 말이지? 원래 광추는 운명의 길 적용이잖아. 그건 원래 그랬는데? 에? 그건 원래 그랬었어. 그래서 난 별 생각이 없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아, 아무튼 그러면 전 녹화 끄겠습니다.